이찬원의 전 매니저가 충격적인 폭로를 하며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의 폭로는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로 치부하기 어려울 만큼 심각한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그는 가수 박선주로부터 오억 원을 받은 대가로 박선주의 무죄를 주장하는 거래를 했다고 스스로 인정했습니다. 이 폭로는 가수 이찬원을 배신한 행위로 간주되어 이찬원의 팬들뿐만 아니라 업계 전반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특히 장민호 삼촌은 이 사건에 크게 분노하며 전 매니저와 격렬한 대립을 벌였습니다. 왜 찬원을 배신했어? 라는 말과 함께 그들의 대립은 더욱 격화되었습니다. 장민호는 이찬원을 오랫동안 아껴왔던 인물로 이 상황에 깊은 실망과 분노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오늘 아침 경찰은 지난 십일월 말 학교에서 이찬원을 폭행한 혐의로 전 매니저와 여러 명의 용의자를 검거했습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전 매니저가 이찬원을 폭행한 책임을 전적으로 인정하면서도 박선주와의 연관성을 완강히 부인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박선주는 관련 혐의와 관련된 명확한 증거가 발견되지 않아 현재는 석방된 상태입니다. 전 매니저는 박선주가 이번 사건과 전혀 무관하며 그녀의 무죄를 입증하려 했을 뿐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 매니저의 수상한 증언 이후 이찬원의 가족, 특히 민호 삼촌은 그가 박선주로부터 뇌물을 받은 것이 아닌가 하는 강한 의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아버지와 민호 삼촌은 전 매니저를 직접 찾아가 왜 모든 책임을 박선주에게 떠넘기며 찬원을 배신했는가 라고 물었으나 전 매니저는 나는 찬원을 배신한 게 아니다. 박선주가 나에게 오억 원을 줬다고 답했습니다. 이에 이찬원의 아버지는 만약 그 돈을 박선주가 주지 않았다면 당신의 증언은 달라졌을 것이라며 전 매니저의 입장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장민호는 전 매니저가 돈만 받고 이찬원을 배신했다는 사실에 크게 분노하며 그의 행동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전 매니저는 박선주에게 돈을 받았다고 주장하지만 경찰은 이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없으면 박선주를 추가로 조사할 방침입니다. 박선주는 경찰에 소환된 이후 아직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으며 만약 이 혐의가 밝혀질 경우 연예계 전반에 큰 파장이 예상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폭행 사건을 넘어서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을 드러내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을 폭행한 가해자들과 전 매니저는 현재 구속된 상태이며 이찬원의 향후 활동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안전이 확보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그가 다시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무대에 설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찬원은 자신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로 팬들과 소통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팬들에게 꾸준한 관심과 사랑을 부탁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유튜브 채널에 대한 지지를 표현하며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었습니다. 이 사건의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이찬원의 팬들은 그를 끝까지 지지할 것입니다.